이제 드디어 수소 원자로 넘어갈게요. 그러니까 아까 봤던 내용도 우리가 뭐 에너지 state 구하고 했잖아요. 근데 그거는 뭐냐면 real world가 아니라 원래 이제 원자는 3D잖아요. 3D인데 그거를 one dimension으로 그러니까 굉장히 그 간략하는 모형입니다. 그래서 potential 우물 안에 입자가 갇힌 거를 사실은 이 3D 공간에서 원자핵과 이 전자가 이렇게 존재하는 이걸 갖다가 그냥 이 one dimension 안에 얘가 전자가 쉽게 말하면 원자핵의 속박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얘가 왔다 갔다 왔다 갔다만 하는 그러한 걸로 이제 쉽게 말하면 되게 단순화해 가지고 그렇게 해서 우리가 뭐 슈뢰딩거 방정식 equation 이용해서 에너지를 구해 본 것 뿐이에요. 그래서 여기 이제 2차원, 3차원 이렇게 가다 보면 실질적으로 수소 원자에 대한 뭐 에너지 state라던가 이런 것들을 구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이제부터는 진짜로 넘어가겠다는 거죠. 역시를 어떻게? 역시 그렇죠. 실제로 여러분들 슈뢰딩거 equation은 풀지 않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어떻게 이제 요거를 이제 계산을 하냐면 수소 원자에서 양성자와 전자 사이의 potential 에너지를 구해야 돼요. 이 potential 에너지 왜 구하는지 아세요? 자, 앞으로 한번 좀 넘어가 볼게요. 슈뢰딩거 방정식을 풀기 위해서 슈뢰딩거 equation 안에는 이 potential 에너지 부분이 존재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 부분에 대입을 하기 위해서 potential 에너지를 구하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어떻든 간에 이 potential 에너지를 구하는데 이 potential 에너지는 이렇게 표현이 됩니다. 이게 사실은 여기서부터도 이제 여러분들이 적분을 모르면은 사실은 매끄럽게 설명할 수 있는 부분이 아닌데 potential 에너지라는 거는 우리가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게 중력 potential 에너지 잘 알고 있죠. 질량이 이렇게 존재하고 이 지구가 있으면 이 지구를 통해서 이 지구에서 얘가 잡아당기는 힘에 비례, 요거에 이제 역방향으로 H만큼 잡아당겼다. 그럼 얘가 작용하는 힘이 얼마의 힘을 작용해야 되냐면 얘 물체 무게가 얼마냐면 mg죠. 일정한 속력으로 잡아당겼다 한다면 결과적으로 장전을 얼만큼 하는 거냐면 1이에요. 1. FS, 즉 mg 곱하기 h만큼 장전돼 있다. 이걸 이제 중력 potential 에너지로 보는 건데 사실은 이거는 사실 굉장히, 굉장하게 이제 그 근사를 한 거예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제 워낙 지구 반지름이 크다 보니까 여기서 여기까지 이동하는데 이 H는 세 발의 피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중력이라는 것 자체가 변하지 않는다라고 생각을 하는 건데 이 원자핵만 보더라도 여기서 전자가 한번 있다고 가정해 보죠. 이 거리에 따라서 이 거리의 위치, 얘가 잡아당기면서 어떻게 되냐면 이 그 거리가 따로, 따로 이제 뭐 벌어지거나 가까워지거나 하면서 이 force 자체, 이 힘 자체가 달라진다는 거죠. 즉 우리가 이 전기력은 K에다가 R 제곱 그 다음에 뭐 Q1, Q2 이렇게 돼 있는데 요때 양성자를 이제 플러스 1로 놓고 요 전자를 마이너스 1로 놓는데 요 마이너스 1을 2로 놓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얘도 플러스 1인데 크기는 같기 때문에 얘도 2로 놓겠다. 해가지고 요거를 potential 에너지를 어떻게 표현했냐면 K에다가 2제곱 그 다음에 R이 됐는데 요 R이라는 게 변하면서 이 힘도 변하는 거예요. 즉 F 곱하기 S를 해주는데 요 S에 해당하는 게 R이거든요. 근데 요 F도 변하는 거죠. 그래서 이걸 적분을 해줘야 돼요. 요 제곱 형태를 적분해주면은 R이 되면서 여기가 마이너스가 빠져나와서 이런 형태가 돼요. 그런데 그냥 우리가 1로 정의를 할게요. 선생님 또 이것도 rough하게 유도하면 여기서 F라는 게 뭐냐면 이렇게 나타낼 수 있죠. K에다가 쿨롱 상수에다가 양성자 E, 전자 E, 그 다음에 R제곱 이렇게 돼 있는 상황이죠. F 곱하기 S가 그냥 R만큼 떨어졌다고 하면 요거 요거 약분돼 가지고 어떻게 돼? KR 그 다음에 E제곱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나타낸다. 마이너스란 거는 이거는 이제 여러분 적분하면 나오는 거고, 사실 이 기준을 우리가 무한대에서 가까이 가져가는 걸로 두기 때문에 그런데 그런 거 다 필요 없습니다. 지금 이 상황에서는 그런 얘기 안 할게요. 그래서 이렇게 나온다는 거. 되겠죠? 2를 막 희한하게 써가지고 얘가 막 웃고 있는 것 같아요. 징그럽게. 2제곱 이렇게. 응? 요건 R이고. 됐죠? FS 하면은 이게 potential energy. MGH 구한 거랑 선생님이 똑같이 구해버린 거예요. 됐죠? 요러한 값을 넣어가지고 그 아까 봤던 슈뢰딩거 equation을 풀면 요게 나온다는 거 다 생략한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이것만 알면 돼요. 됐죠? 근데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는 뭐냐면 앞서 봤던 one dimension에서 요때 이 에너지 state는 여러분 어떻게 구해졌죠? 8mL의 제곱에 n제곱 하제곱 이렇게 나왔죠. 이거랑 전혀 반대로 나오죠. 전혀 다르게 나온단 말이에요. 이건 왜 그러냐면 이거는 one dimension에서만 구한 거고 3 dimension에서 구하면 이런 식으로 나와요. 그래서 중요한 포인트는 one dimension에 대한 내용은 이렇게 된다는 거. 이거는 여러분들 정상파 그려보면서 분명히 연습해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러면 여러분 이게 그냥 바로 유도가 되거든요. 이 상황으로 구한 거고 얘는 유도를 못해요. 우리가 그 3 dimension에 해당하는 슈뢰딩거 equation을 풀 수 없기 때문에 이거는 암기적인 요소인데 워낙 많이 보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요거는 요 에너지 state라는 게 어떻게 되냐, 마이너스 13.6에 숫자 몰라도 좋아요. 어떻든 간에 n제곱, 이 양자수 제곱에 반비례한다는 거. 그래서 여기에서는 양자수 제곱에 비례하잖아요. one dimension에서는. 근데 실제 수소 원자에서는 어떻게 되냐면 요 에너지 state는 어떻게 양자수 제곱에 반비례고, 그 다음에 우리 앞서서도 한번 했는데 이거는 그냥 여러분들이 익혀도 좋다 그랬죠. 이 수소 원자의 그 지름 있잖아요. 지름, 반지름. 요 반지름은 마찬가지로 양자의, 아, 이것도 빨간색으로 쓰니까 뭐 너무 섞인다. 요 반지름은 어떻게 된다? 그렇죠. 요 양자의 제곱에 비례한다. 요거는요, 수소 원자에 딱, 이게 딱 속해가지고 요 수소 원자에서는 요렇게 여러분들이 알고 있어도 좋아요. 이유는 뭐라고요? 아직 여러분이 슈뢰딩거 equation을 풀 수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거랑 이거랑 헷갈리면 안 돼요. 상황이 완전 다른 거예요. 얘는 연습 문제였던 거예요. 쉽게 말하면. 얘게 리얼이고. 근데 리얼은 못 푼다. 그래서 이런 상황만 여러분들이 알고 있으면 된다. 자, 그래서 이제 이런 것들을 이용해 가지고 이 지금 수소 원자 기반으로 해서 여기 막 전자 채우는 거 있잖아요. 전자 채우는 걸 이제 하는 겁니다. 전자를 채우는 걸 하는 게 여러분들 이제 화학에서 많이 봤던 게 이게 이거죠. 주양자수 n인 에너지 준위는 n제곱개의 상태가 있고 스핀 양자수까지 포함하면 2n제곱개의 상태가 존재한다는 거. 그래서 우리가 주기율표 만드는 법 선생님 설명했었잖아요. 1 넣으면은 2, 2 넣으면은 8 해가지고 그 숫자만 알면 우리가 octet 규칙하고 연결하면 주기율표를 만들 수 있었다. 이 얘기입니다. 자, 주양자수라는 것은 우리가 이제 전자의 에너지를 결정하는 그런 양자수가 되겠고요. 뭐 이런 값을 가지고 있어요. 여기는 이제 음수가 허용이 안 되고요. 요걸 이제 우리가 n으로 나타내죠. 그렇죠? 자, 그래서 주양자수가 1일 때 그때 채워진 껍질을 K 껍질, L 껍질, 뭐 세 번째를 N 껍질, N 껍질, O 껍질 여러분 기억나죠? 이건 주로 화학에서 다뤘던 내용인데 그 내용을 한번 이제 한번 선생님이 짚어주는 거고요. 그 다음에 궤도 양자수라고 하는 게 전자의 각운동량을 결정한다. 우리 이제 그 고교 물리에서는 물리2라고 해도 각운동량까지는 다루지 않았어요. 어떻든 간에 이게 각운동량을 결정한다는 거고, 궤도 양자수를 화학에서 뭐냐면 이제 주양자수 대신 이제 부양자수라고 이렇게 얘기하기도 하죠. 이때 허용된 값은 요 지금 주양자수보다는 하나가 더 작은 값. 그래서 만약에 요게 이제 n이 3이다. 주양자수가 3이다 그러면 이 궤도 양자수는 어떻게 되냐면 요건 이제 L이죠. 요 L은 어떻게 되냐면 0, 1, 2까지만 가능한 겁니다. 되겠죠? 그 다음에 자기 양자수라고 해서 요거는 이제 우리가 M으로 표시하거든요. L, 이렇게 L, 자, L 좋아요. M이라는 것은 쉽게 말하면은 요 각운동량의 한 성분을 결정하는 거거든요. 요 성분을 결정하는 것은 요 L 값의 플러스 마이너스 값. 그래서 여기서 보게 되면 L 값이 0에서 1, 2까지 되니까 요건 어떻게 쓰냐면 여기다가 좀 쓸게요. 겹치니까 0, 그 다음에 플러스 1 되고요. 마이너스 1도 되고요. 그 다음에 플러스 2 되고요. 마이너스 2도 되고. 그러니까 쓸 때는 이렇게 주로 써요. 마이너스 2, 마이너스 1, 0, 그 다음에 1, 2 이런 식으로. 되겠죠? 그 다음에 요 궤도 양자수에 따라서 여러분들 요거 들어봤죠? 요걸 이제 우리 오비탈이라고 주로 얘기를 하잖아요. 요게 원래 사실은 이게 궤도 함수에 대한 이제 그 파동 함수인데 이걸 뭐 S 오비탈, P 오비탈, D 오비탈, F 오비탈, G 오비탈 이렇게 표현하는 게 좀 더 익숙할 겁니다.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전자가 어떻게 채워지느냐 이런 형태를 나타내는 거고, 실제 전자 채우는 것 같은 경우는 화학에서 주로 다루고, 우리가 이제 그 물리에서는 뭐 잘 하진 않지만 요거에 관련된 문제가 있거나 그러면 선생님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뭐 채우는 건 그렇게 크게 신경 안 써도 좋고요.
이렇게 살펴보면 되겠고. 자, 다음으로 넘어가면 그래서 이 수소 원자의 양자수를 보게 되면 파동함수를 통한 전자 발견 확률로 나타내기 때문에 이 부분에서 나타날 확률들을 다 체크해서 점으로 찍다 보면 뿌연 이런 구름 같은 그림이 되죠. 이걸 우리가 전자구름 모형이라고 해요. 그래서 이제 양자 역학적으로 보면 보호 모형, 원자핵이 있고 주변에 전자가 돌 수 있는 궤도가 있다라는 모형에서 벗어나서 이제 전자 모형, 이렇게 해야겠다. 요 전자 구름 모형으로 넘어가게 되는 겁니다. 되겠죠? 그래서 오늘날 요게 실질적인 원자 모형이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전자는 파동으로 존재한다. 그래서 얘가 확률로만 존재하지 전자가 어디 있는지는 알 수 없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확률 밀도 함수를 보게 되면 주양자수가 1이고 궤도 양자수가 0일 때 확률 밀도 요 함수를 보게 되면 요 한 부분에서만 전자가 발견될 확률이 굉장히 높죠. 나머지는 0이에요. 그걸 나타낸 게 바로 이런 그림이 되는 겁니다. 반면에 주양자수가 n이 2고요. 그 다음에 궤도 양자수가 0인 경우에는 요 부분이 조금 이제 확률이 높고 여기는 아예 0이죠. 그 다음에 이 부분이 높죠. 이렇게 해서 전자가 발견된 확률이 두 부분에서 높게 나타나는데 그게 이런 형태를 나타낸 거죠. 그렇죠? 그래서 이제 실제 화학에서는 이제 이런 그림까지도 조금 여러분들이 익혀야 되는데 물리에서는 그럴 필요는 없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3차원 전자 구름 형태로 나타난다. 전자가 그러니까 파동함수, 슈뢰딩거의 그 equation을 풀면 파동함수가 나오고 그 파동함수를 통해서 전자가 발견된 확률을 알게 되고 그 확률에 따라서 이 지금 전자의 분포를 우리가 나타내면 3차원의 전자 구름 형태가 된다라는 사실. 예, 그거는 정확하게 짚고 넘어가면 좋겠어요. 되겠죠? 좋습니다. 자, 그 다음에 우리가 이제 파울리 배타 원리에 대해서 살펴봐야 되는데 이 부분은 선생님이 물리 1에서도 좀 자세하게 설명드렸고요. 왜 파울리 배타 원리가 돼야 되는지에 대한 것도 선생님이 좀 약간 재미있게 우리가 그 합반했을 때 책상을 어떻게 배열하느냐 그런 걸로 설명을 했었잖아요. 유튜브에도 올려져 있으니까 한번 궁금한 친구들은 그걸 한번 검색해서 한번 공부해 보기 바라겠습니다. 자, 한 원자에서 같은 양자 상태에 두 개 이상의 전자들이 존재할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전자의 스핀 양자수는 플러스 2분의 1과 마이너스 2분의 1이 있는데 얘네들이 동시에 한 상태에 똑같은 이 스핀 양자수를 갖는 애들이 들어갈 수가 없다. 그래서 여러분들 요거 많이 봤죠? 요게 이제 플러스 2분의 1 이렇게 표시하고 마이너스 2분의 1 이렇게 표시한단 말이에요. 그렇죠? 그래서 요거 채우면 요게 그냥 요거 채운 거 있잖아요. 요게 이제 전자 개수예요. 세 개 채우면은 하나 둘. 첫 번째 S에다가 하나 둘, 그 다음에 두 번째 S에다가 이렇게 하나 이렇게 채우면 되고, 그 다음에 여기 다 차고 난 다음에 여기 같은 경우는 보세요. 하나 둘 셋 넷 한 다음에 몇 개냐면 넷 다음에 하나 다섯이죠. 그럼 여기 차고 중요한 포인트는 이제 여기가 두 개가 돼 여섯 개 찰 때는 여기에 이렇게 차는 게 아니에요. 여기에 하나가 찬다. 같은 공간이 있는데 굳이 이게 전자가 두 개가 겹칠 이유가 없단 말이에요. 얘네들 쉽게 말하면은 전기로만 따져도 다 마이너스 전기를 띠는 애들인데 얘네들이 왜 가까이 있으려고 그러겠어.
그래서 여기 3개까지는 요 p 오비탈을 3개 채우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4개부터는 더 들어갈 때가 이제 요로 들어갈 수밖에 없죠. 그때는 요런 상태, 지금 요 상황에서 up spin이 돼 있는데 이것도 up spin으로 들어가는 거는 절대 안 되고 어떻게 down spin으로 들어간다. 그 다음에도 down spin 들어가고 down spin 들어간다. 이렇게 해서 리튬부터 네온까지 이렇게 채우는 거. 이거 오히려 이렇게 그림으로 나타나는 게 더 편하긴 하죠. 그리고 이 다원자 원자의 에너지 준위 순서란 건 여러분 이건 뭐 암기적인 요소죠. 1s, 2s, 3s, 4s, 5s, 6s, 7s 쓰고 그 다음에 2p, 3p, 4p 쓴 다음에 이거 이런 식으로 꺾여가게 되면, 그렇죠? 1s 다음에 2s 오고 1s 다음에 2s 오고 그 다음에 2p가 옵니다. 2p가 오죠. 그렇죠? 1s, 2s, 2p가 오고 그 다음에 3s가 와요. 3s가 오고 그 다음에 3p가 오고 4s가 오고 이런 식으로. 이거 아마 화학하는 친구들은 다 외웠던 내용 중에 하나일 거예요. 되겠죠? 좋습니다.